남편과 나는 약 사 년 반 전에 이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처음 몇 달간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약 육 개월에서 칠 개월 후 어느 날 밤 남편이 잠자리에 들었고 나는 화장실에 가려고 잠에서 깼고 화장실에 있는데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라디오에서 들리는 소리 같아서 라디오를 확인하러 갔더니 라디오는 꺼져 있었습니다. 어쨌든 혹시 몰라 플러그를 뽑았지만 여전히 복도를 걸어다니는 동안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깨어있는지 아니면 아이들 방에 소리가 나는 무언가가 켜져 있는지 확인을 위해서 아이들이 자고 있는 방마다 확인을 해야 했습니다. 각 방을 들여다보았지만 아무것도 켜진 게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꺼져 있었습니다. 나는 거실에서 티비의 전원과 스피커를 봤는데 이것들 역시 마찬가지로 꺼져 있었습니다. 나는 다시 화장실로 돌아갔습니다. 여전하게도 낯선 목소리는 화장실에서 가장 크게 들리고 있었습니다. 당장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나는 침실로 돌아갔고 침실에 들어가니 마침내 소리가 멈췄습니다. 아침에 남편에게 이상한 목소리를 들었다고 말했더니 남편도 같은 목소리를 여러 번 들었다고 말해줬습니다. 남편은 보통 밤 열한 시쯤 직장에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느 날 밤 잠에 들기 전에 컴퓨터를 조금 사용했습니다. 그 당시에 나는 임신 팔 개월에 늦은 밤이라 잠에 들어 있었습니다. 갑자기 남편이 소리치며 방으로 달려와 겁을 먹었습니다. 남편은 당장 경찰에 전화하라고 말하면서 누군가 우리 집에 침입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철제 쓰레기통이 있던 우리 옆집에서 큰 굉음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철제 쓰레기통을 우리 울타리에 던진 것 같다면서 쓰레기통을 밟고 뛰어오르는 듯한 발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현관문을 바라보았고 문 손잡이가 누군가 들어오려고 하는 것처럼 앞뒤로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경찰이 도착했고 수색견과 함께 와서 발자국이나 침입의 흔적으로 보이는 것들을 찾기 시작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밤에 컴퓨터를 할 때마다 부엌에서 발소리를 들었고 어린아이가 먹을 것을 찾기 위해 찬장을 찾는 것 같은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거기에 아무도 없는지 확인하러 갔을 때 아무도 없지만 그때마다 항상 자신이 혼자 있는 게 아닌 것처럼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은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 있었고 나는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막내딸을 제외한 우리의 두 아이는 당시 거실의 바로 건너편에 있던 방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침실 겸 안방에는 바깥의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어린이용 도어 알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우리 방에서 걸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거실 쪽으로 알람이 울렸고 그때 나는 거실 근처에 없었습니다. 나는 남편을 보고 아이들 중 한 명이 집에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남편은 항상 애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었고 남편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남편이 움직이려 일어났고 우리는 그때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스락거리며 무언가 넘어졌습니다.
우리는 소리에 놀라 그때 막내딸을 안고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집에 침입했다고 생각했었고 남편은 조심히 들어가 차키와 휴대폰을 챙겨서 밖에 나왔는데 누가 창문으로 침입해 들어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뒷마당으로 이동했고 뒷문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 우리 둘 다 누군가가 밖을 내다보는 것처럼 창문의 블라인드가 천천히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블라인드는 천천히 내려갔고 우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지만 아무것도 그 누구도 찾지 못했습니다. 나는 친구들이 집에 왔을 때 항상 우리 집이 이상하다고 말한 것을 기억합니다. 친구들은 쾌쾌한 냄새를 맡았고 우리도 그 냄새를 맡을 수 있었지만 그때 우리는 그냥 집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우리는 이사를 갔고 벌써 이 년 전의 사건입니다. 현재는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그때 그 집에서의 일은 여전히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